한 번 더요.
이쪽 한 번만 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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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백규 회장님. 한 말씀 부탁, 한 말씀 부탁.
사실 요번에 우리가 아, 사실 두 번째 이번에 우리가 요번에 우리가 코리안 페스티벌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되고 첫 번째 귀넷 카운티 병원에서 이런 큰 협찬을 해준 데 대해서 메디칼 센터, 예, 메디칼 센터에서 도와주는 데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귀넷 카운티 병원은 아니에요.
앞으로 이 모금을 우리 페스티벌 준비하는데 최선을 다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더 잘하게끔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그럼 한 말씀 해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저는 한, 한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행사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거는 참 어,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병원에 대표해서 제가 사실은 병원의 자랑을 많이 합니다.
예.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저력도 있고 뭉쳐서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한다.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고자 한다. 라고 제가 칭찬을 해요. 그런 병원 분들은 또 아, 그렇구나 하면서 또 한 수 배우시고 어, 이런 행사 앞으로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도울 일 있으면 돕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얼마가 들어오셨어요?
얘기해야 돼요?
예, 말씀 하시죠.
삼천 불일걸요?
예, 우리가 매년 우리가 삼천 불씩 메디칼 센터에서 기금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타이틀이 어떻게 되세요?
Patient, Patient and Community Liaison.
타이틀이
그러니까 환자 지역 담당.
환자 지역 담당자.
영수증 좀 갖다 주시고.
네.
영수증.